민서 어디가? 빠이빠이. 인사하고 와야지, 엄마한테. 할머니. 인사해야지, 인사. 인사, 안녕히 계세요. 다녀오겠습니다. 민서.
애기야, 누나 갈 거다.
아니, 아빠한테 인사하고 와야지, 민서. 아빠한테 인사하고 와야지. 안녕히 계세요. 다녀오겠습니다. 어, 아빠한테. 어, 인사. 인사해야지, 아빠한테. 인사, 아빠한테 인사해야지. 어, 어.
응? 아빠 일어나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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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알았어. 그래, 그래. 아빠 일어나, 아빠 일어나. 아빠 일어납시다. 응, 아빠 일어나. 왜, 왜? 귀요미들 왜 가방 맸어? 응?
인사, 인사하고. 안녕히 계세요. 다녀오겠습니다. 민서야, 다녀오겠습니다.
음, 누나랑 잘 다녀오세요. 다녀오겠습니다.
민서 인사, 인사해야죠.
빠이빠이.
인사, 뽀뽀. 아이, 잘하네.
에이, 그러네.
다녀오겠습니다. 아이, 잘하네. 빠이빠이. 빠이빠이. 어디 갈 거예요? 아이고. 엄마. 가, 가. 가, 가세요. 누나랑 같이 가세요. 누나랑 같이 가세요.